괜찮아, 괜찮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아이고, 이거 천방지축이. 어? 하윤아, 여기 좀 봐봐. 그렇게 이쁜 얼굴 좀 찍자. 이쁜 얼굴 좀 찍자요. 이쁜 얼굴 좀 찍자요. <laughs> 아휴, 뭐가 하나 이렇게. 아이고, 이거 나쁜 기집애야. 못했어. 그냥 그럼 우리 왕곰탱이 찍을까? 왕곰탱이? 응? 우리 왕곰탱이 안아줄까요? 우리 왕곰탱이. 왕곰탱이 안아줄까? 왕곰탱이 저기 보세요. 왕곰탱이 저기 보세요. 우리 왕곰탱이 보세요. 그르릉 그르릉. 그르릉 그르릉. 하윤이 바보. 왕곰탱이 그르릉 그르릉. 세상에, 이거 불쌍해라. 왕곰탱이 저기 영상 좀 찍자. 한번 끊어야지. 영상 꺼야지. 그죠, 그죠. 이번에는 우리 고영식이 안아줄까요? 이번에는 우리 고영식이 안아줄까요? 고영식, 고영식, 여기 보세요. 고영식 여기 보세요. 고영식, 우리 고영식이 예쁘죠? 우리 고영식이 예쁘죠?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고영식 얼굴이. 손이 너무 엉망이에요. 손이 터서 제가. 우리 고영식 예쁘죠? 우리 고영식 보세요. 그릉그릉 흐느적 흐느적 그래요. 우리 고영식이가. 우리 고영식이 예쁘죠? 우리 고영식이 보세요. 우리 고영식이 보세요. 지금 이 영상은 찍어서 후원 명단 올리겠습니다. 후원금 명단. 근데 후원 물품 명단은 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고영식 보세요.
우리 고영식이 이렇게 예뻐요. 사람 잘 따르고요. 또 우리 고영식 보이시나요? 카메라가 너무 무거워서 얼굴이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시간 있을 때 잠깐 찍고 제가 그리고 이제 굿즈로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고영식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도 준비해야 되거든요. 카메라가. 제가 이 눈꺼풀이 왜 살이 없어갖고 가까이 찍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영상을 찍는 것 같죠. 우리 고영식이도 얼굴이 크게 나오죠? 고영식이 예쁘게 나오죠? 고영식이 예쁘나요? 저기 봐봐. 영상 이렇게 찍게. 저기 봐봐. 고영식. 이거를 빨강찬 일어나실까요? 빨강찬? 빨강찬? 이리 나와봐. 아이고, 우리 왕찬이 안 돼, 얘는. 왜? 곰탱이하고 친하네, 나비가. 나비가 곰탱이하고 친하네. 왜, 코가 왜 그렇게 됐어? 거시, 거시 있어. 거시, 거시. 왜? 왜? 맛있는 거 달라고. 안 줘? 왜 그래? 어머머, 하지마, 하지마. 벚꽃, 벚꽃 뭐하고 있어? 벚꽃. 야옹아, 우리 야옹이 착하네. 우리 벚꽃이하고 같이 있네. 우랑찬, 잠이 왔어요. 우랑찬, 잠이 왔어요. 우랑찬, 잠이 왔어요. 왜 그래? 왜 자꾸 그래? 벚꽃, 벚꽃. <laughs> 아이고, 이쁘다. 왕곰탱이 또 왔어. 뭐 맛있는 거 달라고. 뭐야. 왜 자꾸 주인 자꾸 건드려. 야옹이는 잠이 없어요. 벚꽃. 야옹이.
왜 맛있는 거 달라고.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기다리세요. 간식 달라고. 간식. 이 간식 달라고. 조금 찍고. 안 틀렸어. 이쁘죠? 우리 껌댕이 이쁘죠? 어이구, 곰댕. 간식 달라고. 간식. 걔 어디 갔어? 나무야, 우리 나무 어디 갔지? 나무야, 하양아, 하양이, 하양. 간식 달라.
간식 달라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목말라. 목말라. 말라. 먹고 싶어서 <laughs> 그냥 흘리고 있느라고 전부 다 나왔어요. 지금 깼어요. 못 깼어요. 노란 유모차 보고 그래서 이게 고수 기다리고 있어요. 나무 어디 갔지? 우리 나무 어디 갔을까요? 나무야, 나무야, 나무 어디 갔지? 왜? 간식 달라고. 간식 줄게. 깜짝 놀랐어. 간식 달라고. 어? 나비야, 간식 달라고. 맛있는 간식 먹는데.